우리가 가게를 하더라도 슈퍼를 하더라도 새로운 뭘 갖다 놔도 할 수 있는 거거든요.
쌀도 팔고 배추도 팔아야 되냐?
그런 돈이 되면 팔아야죠. 노동조합에 동의를 받아야 된다는 생각은 안 합니다. 암 걸린 사람이 이렇게까지 스트레스 받아가면서 사는 거 대단하다. 저는 정말 숨 쉴 수 있는 그 순간까지 일을 해야 된다. 그리고 장렬히 전사.
이거 말고 다른 사람 생기면 노동조합하고 보고 협의하라고.
이거 누가 적었습니까? 아니 제가 하여간 그때 예, 제가 맞아요.
대표님이 위원장실 방문해가지고 답변 주신 거 아니에요.
예, 그래서 그 항의에 대해서 제가 어떻게 대응할 건지를 제가 좀 볼게요.
양원영이 직을 걸었다고 떠돌리고 다닌다는데 저는 목숨을 걸었습니다. 양원영 해임과 MVNO의 비정상적인 추진을 막기 위해 그리고 노사관계 개선을 위해 사회와 노동자 여러분과 함께 가열차게 투쟁을 전개.
99번 패배할지라도 단 한 번 승리, 단 한 번 승리. 바리케이트 넘어 저 넘어 마침내 노동 해방. 멈출 수 없는 우리의 투쟁, 아무도 우리 막을 수 없어. 노동자 자본가 사이에 결코 평화란 없다. 위대한 노동 그 없앤 주먹 기계를 멈춰 일어나라 역사를 이 모든 깃발 노동자 군대 가자 노동 해방.
예, 저기 제가 볼 때는 이게 뭐 알뜰폰이 뭐라고 그 국민은행이 그렇게 하는지 전 이해를 못 하겠는데요.
그러니까요.
당장 끝나면 바로 국민은행 행장 한번 통화를 해보겠습니다. 진짜 이게 뭘 얼마나 이익이 난다고 저렇게까지 나오는지 황당합니다.
그래 주십시오.
예.
예, 제가 하나의 아니 연말을 앞두고 실적 강요를 지금도 하고 있다는데 이거는 부가 조건을 이행하지 않고 있는 거잖아요.
예. 아니 이제 지금 형식상으로는 그 지점장이라든지 그런 부정들만 KPI 들어가고 일반 직원은 KPI 안 들어간다고 말은 형식상 그러는데 제 생각은 의원님 똑같이 아니 지점장이 KPI 있는데 직원들이 부담되지 않겠느냐?
맞습니다.
예, 그랬어요. 예, 저도 그래서 그 부분을
예. 이번에도 안 지켜지면은 이제 말로만이 아니라 직접 가서 해야 하셔야 됩니다.
예.
네.